안녕하세요, 지슥입니다. 지금 알려드릴 루트는 권총 스타트 돌격소총 아야입니다. 권총 스타트하는 이유는 이동속도 0.1 버프가 달려있어서 초반 파밍과 생존에 도움이 됩니다. 스킬 순서는 R, T, E, W, Q. 나오면 무조건 끼는 것들, 큐브워치, 미스릴 방패, 오토함지 취향에 따라 고르면 됩니다. 분홍신, 미스릴 부츠, 달빛 펜던트 가지고 있으면 미스릴 부츠가 좋습니다. 선매진화, 달빛 펜던트, 불꽃 드레스, 미스릴 갑옷. 불꽃 드레스가 데미지 플러스 유지력 면에서 좋습니다. kiting은 미스릴 갑옷, 머리는 월계관 고정입니다. 무기 숙련도가 높으면 병검도 나쁘지 않습니다. 무기, XCR 꼭 만들어줘야 합니다. 자세한 루트를 소개하기 전에 돌소 아야를 하려면 반드시 숙지해야 하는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본 공격 추가 데미지. 기공추는 기본 공격을 가할 때 상대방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추가로 들어가는 데미지입니다. 한 번에 세 번씩 공격하는 돌격소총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스탯입니다. 세 번째, 초반에 나뭇가지 돌멩이 줍지 않기. 아이템 창만 차지하고 그것들로 초반에 템이 안 나옵니다. 1번 고급주택가. 고급주택가 파밍에서는 커피콩 한 개를 꼭 챙겨줍니다. 공장에서 알코올과 조합하면 나오는 커피 리큐르로 체력을 700씩이나 채워주는 모카빵 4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루트, 공장. 공장에서 아이템이 꽉 차는 상황이 나옵니다. 시작할 때 주는 물 2개는 마셔버리고 기름 먹인 천은 신발 만들고 1개가 남으니 템창이 꽉 차지 않도록 버려줍니다. 라이터는 많이 나오면 최대 3개 챙겨둡니다. 견제 플러스 요리로 경험치 작업할 때 좋습니다. 고철 1개 더 여분으로 챙깁니다. 필수는 아닙니다. 고철 1개 더 먹겠다고 공장 한 바퀴 돌면 루트가 꼬입니다. 공장에서 묘지로 넘어가기 전에 닭 2마리 잡아서 나온 가죽으로 운동화 만들어줍니다.
풍경이네요.
세 번째, 묘지. 묘지에서 옷이랑 머리띠가 안 나왔다고 헤매지 마세요. 옷이랑 머리띠는 절에서도 나옵니다.
싫어요.
네 번째 루트, 성당. 아까 묘지로 넘어올 때 가죽이 안 나왔다면 성당 닭 4마리 잡아줍니다. 가죽이 나왔어도 숙작 때문에 다 잡아줘야 합니다. 여분으로 상자 1개 꼭 챙겨줍니다. 레이더는 절 가서 완성합니다. 제작시간이 길기도 하고 하위템이 바이탈 센서 공속 5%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였는데 패치된 이후로 레이더 좋습니다. 5번 루트 절. 진리는 나이비까지 만들면 5코어 완성됩니다. 파밍이 끝났으니 생명의 나무 쟁탈전 준비를 합니다. 미리 가져온 여분 라이터로 구운 감자를 만들거나 야생동물을 싹 다 잡아서 무기 스킬 배워둡니다. 시간이 빠듯하다면 바로 생나 달랩니다. XCR 엑조디아를 위한 여분 화약 챙겨둡니다. 6번 루트 숲. 생명의 나무 캐줍니다. 무난하게 캤다면 안전한 곳에서 월계관 만들어줍니다. 생명의 나무 캘 때가 가장 취약하기 때문에 킬트럭 만나면 포기하고 바로 도망갑니다. 숲생나를 못 먹었다면 묘지 생나를 노려줍니다. 7번 루트 모래사장. 망치 구해서 호텔 쪽으로 달립니다. 고철 구해왔다면 탄창 만들어줍니다. 8번 루트 호텔. 공장에서 고철 추가로 못 먹었다면 여기서 먹어줍니다. 페드로프 자동소총까지 구하면 XCR 완성. 이후로는 음식으로 체력작을 하거나 영상 초반에 소개한 아이템들 뽑는 게 좋습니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어요.
타임! 어쩐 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깔끔하게 공장.
다음 어디지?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절이구나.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와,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타임! 뭐가 들었을까요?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아요?
자, 지금 CCTV를 킨다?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아요?
아론다이트다. 먹고 가면 스태미나 딸릴 것 같아서 그냥 바로 갈게요.
싫어요.
나중에 먹어도 되니까. 와, 깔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완벽한 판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저 같은 새끼.
오, 도제다, 도제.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강철 필요해, 은호야?
음, 필요 없을 듯?
싫어요.
잠깐만, 나 이거 땅곰 지키면은 더블 선마 해야 되나? 뭐 선마 해야 되나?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강철 버려봐라.
더블 선마 해야겠다.
열어볼까요?
뭐가?
강철 버려봐라. 강철.
강철 나 필요 없을걸?
발사! 도망쳐 보시죠.
시셀라 있는데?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아니야, 근데 옆에로 가면 될 것 같긴 해서.
자, 저게 다른 XCR 루트인데
것 같아서 좋아요. 싫어요.
제가 만든 게 훨씬 좋습니다. 저건 아예 그냥 초반 대처가 안 되기 때문에. 자, 부부대장 무연이.
죽냐?
멈추세요.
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어?
싫어요.
지석아, 큰일 난데?
경찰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오,
예, 봐봐. 되게 단단해, 단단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바로 이거야.
정의는 승리해야만
이게 영상감이야, 이게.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치까지.
오.
이렇게. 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큰 실수했다. 박스 안 챙겨왔다.
함부로 들어가도 되는 걸까요?
아, 진짜 큰 실수인데? 어떡하지?
실례는 어쩐지 죄책감이
오오오오. 아야, 아야, 아야. 개무서워.
저격아야?
어. 아, 아닌데? 돌격 소총인데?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근데 오늘 나 숲생단데. 사람 없다. 다행이네.
그래, 나 달려갈게.
오케이. 나 울개가 나왔으니까 지금 아래에서 박스 하나만 파밍하고 올게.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먹을 게 있을까요?
박스 나왔다.
트랍. 하나는, 하나는?
자, 철판 필요해?
철판 필요 없음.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나 깃털, 깃털, 깃털. 두 개. 어?
풀.
먹을 게 있을까요?
오케이.
여기 사람 있는데 잡으실?
사람 있다고?
근데 학교 쪽, 학교 쪽.
나 먹을 게 없어가지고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아.
이 정도면
저거. 어? 큐버치.
큐버치, 큐버치, 큐버치. 자,
이쪽에 있었어. <clears throat> 먹을 거 좀 줄까? 구봉?
너 레이더 써라.
레더 간다? 구봉 필요 없음?
뭐 필요 없냐고?
구봉.
쉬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줘.
저기 있잖아. 아,
위에 사람.
시작할게요.
자, 이렇게 먼저 무숙 쓰면은 피해주고, 유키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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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키부터.
그냥
이러면 널 살릴 수밖에 없지. 넉백.
잠시만요.
넉백 효과로 한 다음에 이 무기 스킬이 되게 좋아요. 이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아, thank you.
이럴 줄 알았다.
잠깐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Nice.
않아요. 무너질 수 없어요.
진짜 세요, 이 타이밍에.
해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행복한 가정이라는 건 집이 먼저일까요?
달빛 펜던트 만들려면 문스톤에 리본, 그리고 큐브워치 만들려면 문스톤에 시계
아니면 사람이 먼저일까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하면 되는데 리본 나왔다. 이게 둘 다 옵션이 좋아서 운석 나오면 그냥 무조건 고주로 오면 돼요. 시계랑 그 리본이 다 나와서 되게 좋습니다.
가 적어서 다음 금지구역이 가속됩니다.
좆됐다. 3kill 틀어?
아, 기절.
가만히. 넉백 때문에 절대 못 넘어가.
누군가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절대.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이렇게 센데 녹죠? 이게 바로 <laughs>
저는
야, 삼매진아 있음.
돌소아야.
삼매진아, 삼매진아.
선매지나?
하고 있네요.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연봉을
아래서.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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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1분 후
가는 중, 중.
잡지 마, 잡지 마. 아니, 위크 잡지 말아봐. 여기 일로 와봐.
오케이.
조준
잡는 척.
네.
발사.
쟤네 템 보면 야, 우리가 이겨. 그냥 와.
아니, 너 죽는 거 아니야? 어어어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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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아래서 갈게, 아래서 갈게. 가는 중.
거야.
지키기부터 자를게. 그 다음에 아야.
아, 까비.
도망쳐 보시죠.
출혈돼.
잠시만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권총이 훨씬 빠르기 때문에 이거 그냥 살리면 돼요.
한 적은 많아요.
어차피 주도권 나한테 있으니까.
온다.
아니면 죽여도 되고. 때려서 넉백, 넉백. 못 도망가죠.
싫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 발,
밟지 마, 밟지 마.
같나요?
아이, 날 때리네?
아, 야, 왜 너가 너무 밟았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1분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
오케이. 아, 너무 좋다.
아, 어, 포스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퀴노아는 무조건 무조건 낍니다. 나오면.
정의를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어? 야, 이제 최종 안전지대에서 휴식할 수 없네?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아! 어! 야, 뭐해! 아, 어쨌든 예, 이렇게 영상 종료!